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4월에 방문하기 좋은 5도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도시들은 봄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그럼 함께 떠나볼까요? 1. 일본 도쿄. 도쿄는 매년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 벚꽃이 만개하여 도시 전체가 분홍빛으로 물듭니다. 특히 우에노 공원, 스미다 공원, 지도리 가우치 녹음길은 벚꽃 명소로 유명합니다. 지도리 가우치 녹음길에서는 3월 중순부터 4월 하순까지 지요다 벚꽃 축제가 열리며 약 230그루의 벚나무가 light up되어 환상적인 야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2. 미국 워싱턴. 워싱턴은 3월 20일부터 4월 13일까지 전국 벚꽃 축제가 열립니다. 이 기간 동안 3,000그루 이상의 벚나무가 만개하여 도시를 아름답게 수놓습니다. 특히 타이들 베이신 주변은 벚꽃 명소로 유명하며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문화 행사와 퍼레이드가 진행됩니다. 3. 네덜란드 리세. 리세에 위치한 퀘켄호프 공원은 4월 중순부터 5월 초까지 다양한 종류의 튤립이 만개하여 유럽의 정원이라 불립니다. 이곳에서는 700만 송이 이상의 꽃을 감상할 수 있으며 특히 4월 말에는 블루멘코르소라는 꽃 퍼레이드가 열려 화려한 꽃술의 행렬을 즐길 수 있습니다. 4. 프랑스 파리. 파리는 4월이 되면 온화한 날씨와 함께 도시 곳곳에서 벚꽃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에펠탑 주변 마르스 광장과 뤽상부르 공원은 벚꽃 명소로 유명합니다. 또한 4월에는 다양한 예술 전시회와 공연이 열려 문화적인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5. 대한민국 진해. 진해는 매년 4월 초에 진해 군항제가 열려 36만 그루의 벚나무가 만개합니다. 경화역과 여좌천은 특히 인기 있는 벚꽃 명소로 철길과 하천을 따라 늘어선 벚나무가 장관을 이룹니다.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문화 공연과 이벤트가 진행되어 방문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도시는 4월의 봄을 만끽하기에 최적의 장소들입니다. 여행 계획에 참고하시어 아름다운 봄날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